안녕하십니까. 유방외과 전문의 이학민입니다. 오늘은 유방암의 치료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전반적인 그 개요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릴까 해요. 사실 유방암의 치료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뉘게 됩니다. 하나는 유방에 있는 암을 제거하는 국소적인 치료와 전신적으로 치료를 함으로써 전이를 예방하는 치료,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이게 두 가지로 나누는 이유가 있습니다. 1800년대 후반, 1900년대 초, 그러니까 한 100년 정도 됐죠. 그 전에는 유방암이 국소적인 질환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100년 전 의사들은 유방암이 있을 때 이 유방에 있는 암을 제거하면 당연히 암이 치료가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한 거죠. 그 전에는 유방암 수술이나 뭐 이런 거에 대한 개념이 없었기 때문에 유방암에 걸리면 대부분 한 5년에서 10년 정도 지나면 다 죽어버렸어요, 사람들이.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면 될까? 그래, 암이 있는 유방을 제거를 해보자. 그래서 암을 완전하게 제거하는데 초점을 맞추게 됩니다. 그래서 근치 유방 절제술이라고 유방과 겨드랑이뿐만이 아니라 유방이 있는 이쪽, 우리가 팔굽혀펴기를 하면은 이렇게 근육이 발달하잖아요. 가슴 근육이, 일명 갑바라고 하죠. 근데 이게 이제 대흉근과 소흉근이 있는데 이 대흉근과 소흉근까지 제거를 하고 심지어는 어떤 경우에서는 갈비뼈까지 다 제거를 했어요. 그 정도로 엄청나게 큰 수술이었고 그렇게 완벽하게 유방암을 제거를 하는 수술을 했었죠. 그런데 이 수술 같은 경우는 생각을 해보세요. 근육도 다 날아가고 심지어는 갈비뼈도 없으니 얼마나 아프고 생활이 잘 되겠습니까? 안 되겠죠. 그래서 사실 빈대를 잡기 위해서 초가삼간을 다 태우는 격이었고, 그리고 또 하나 가장 큰 문제는 뭐냐면 그렇게 큰 수술을 해서 유방암을 제거를 했다. 그러면 환자가 수술을 안 받은 사람들에 비해서 훨씬 더 오래 잘 살아야 되는데 문제는 생존율에 변화가 없는 거예요. 수술을 하나나 안 하나 똑같이 생존율이 비슷합니다. 그래서 의사들은 이상하다 생각을 했죠. 도대체 왜 유방암 치료를 잘 했는데, 수술을 잘 했는데 사람들이 죽지? 그래서 이제 고민을 하다가 남자는 거의 안 생기는데 여자만 생긴다? 그러면 뭔가 여성한테만 있는 호르몬과 관련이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서 그래, 한번 난소를 제거를 해볼까? 그래서 난소를 한번 띄워봤어요. 근데 생존율이 올라가는 거예요. 이게 되네? 그래서 유방암은 유방에 있는 암만 제거해서는 치료가 되는 게 아니고 전신적으로 호르몬을 어떻게 조절을 해야 되는구나. 국소적인 치료로 끝나는 게 아니라 약을 통한 전신 치료가 동반이 돼야 되는구나. 이렇게 개념이 넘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 여성 호르몬 작용을 막아주는 타목시펜이라는 약이 개발이 돼서 실제 유방암 환자한테 썼을 때 유방암 환자의 생존율이 정말 드라마틱하게 좋아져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항암 치료를 했을 때 또 드라마틱하게 좋아지는 효과를 봅니다. 그래서 이 유방암에 대한 인식이 달라지게 돼요. 그리고 유방암 치료에 있어서 유방에 있는 암을 제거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도 중요한 거는 유방암을 치료 안 했을 때 다른 장기로 전이를 하는, 우리가 원격 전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원격 전이를 잡아야지 치료가 되는구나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유방암은 크게 국소적인 치료, 즉 유방과 겨드랑이에 있는 암을 제거하는 치료와 전신 재발, 전신 전이를 막아주는 전신 치료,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국소 치료에는 수술과 방사선 치료가 있고요. 전신 치료에는 항암 치료, 내분비 치료, 우리가 항호르몬 치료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표적 치료, 이런 것들이 있게 돼요. 그래서 이 두 가지로 크게 나뉘게 되고, 이 두 가지를 어떻게 잘 하느냐에 따라서 유방암 치료가 성공적이냐 아니냐가 결정이 되게 됩니다. 하지만 그러면 결국에는 수술은 안 해도 재발만 막으면 좋은 거 아니야? 아닙니다. 수술을 하지 않으면 결국에는 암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것들이 시간이 지나면 또 다른 데로 옮겨갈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유방에 있는 암도 제거를 하고 원격 전이도 막을 수 있는 그런 치료를 같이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각각의 치료에 대해서는 이제 앞으로 다음 영상들에서 제가 차근차근 말씀을 드릴 거고, 전체적인 틀이 이렇다라는 걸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내용은 이것으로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